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눈치 보고 있는 주꿈이입니다. 아이고, 많이 올랐네요. 진짜 근데 진짜 이런 날은 진짜 처음이었다. 아니, 어, 제 생각이긴 한데 실적 발표 이거, 이거 오늘 나왔나요? 네, 오늘 십사일요. <clears throat> 이거 근데 다 예상하고 있던 거긴 한데 사실 그러니까 이거 아니 그러니까 실적 빔을 준 적이 거의 없어요. 에이치엠엠은 정말입니다. 오늘 같은 실적 빔을 줄 거라고 저는 애초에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팔 퍼센트나 <laughs> 떡상을 했는데 그래도 뭐, 아, 나 때문에 판 사람 있냐? 한 사 퍼센트 미안합니다. 뭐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요, 이거 이제 지금 시총 미쳤을 것 같은데 십오 조잖아요. 아니 십오 조잖아요. 십오 조 저기 일사구 구오이. <clears throat> 아, 이거 이상하다니까. 음 근데 뭐 만약에 안 나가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감히, 감히 말씀을 드리지만 이만 원 만약에 찍으면 그럴 것 같진 않거든요. 네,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 만에 하나 찍으면 진짜 탈출하세요. 혹시라도 오늘 누군가가 어, 나 오늘 탈출했는데 축하합니다. 잘하셨어요. 어, 그냥 나가는 게 <clears throat> 맞으니까. 아, 근데 솔직히 약간 진짜 주식은 그런 것 같아. 약간 옛날에 우리 그 게이지 놀이했던 거 기억납니까? 막 백 퍼센트 확신될 때 그 반대로 갈 때가 너무 많은 거. 어. 그래서 내가 막 게이지가 막 나 요쪽이야, 막 요쪽이야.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 에이치엠엠이 당연히 오를 수도 있겠지만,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 아, <clears throat> 안 오른다에, 그러니까 여기에 다 있었던 거야. 안 오른다. 거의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어. 약간 떡락은 뭐 떡락까지는 솔직히 생각 안 했고 이미 나왔기 때문에 옛날에 어, 떡락까지 생각 안 했고 그냥 다만 <clears throat> 떨어지겠다 더. 음. 근데 물론 결론적으로 보면은 또 떨어질 거예요. 예, 어쩔 수 없어요. 어. 근데 여튼 되게 중요한 순간이었잖아요. 어. 내가 막 이제 그만합니다. 응, 수고하셨습니다. 막 이런 소리 할 정도로 그랬던 상황에서 이런 움직임을 심지어 어제 육 퍼센트 이렇게 보여주니까 조금 민망하긴 합니다. 예, 다만, 예, 나가세요. 예. <clears throat> 맨날 말씀드리지만 진짜 나가세요. 그냥 나가는 게 돈 버는 거다. 지금 아직 대상승장 왔다고 하기 힘들잖아. 근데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으로 내년에 오거든요. 무조건 올 거거든요. 어. 더 좋은 종목에서, 어, 하면은 어떨까라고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항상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게 되겠습니다. 음, 아무튼 좀 민망하네요. 음, 솔직히. 씨부레. 이거 바라고. 이거 전형적으로 관심 없는 종목일 때 이런 거밖에 안 나온다고. 어, 갑자기 이게 좀 나오긴 했지만.
삼성증권 이 새끼 찾아내야 돼. 이 새끼 모르는 거야 주식. <clears throat> 이거 봐라. 돌았다 돌았어. 맞는 새끼가 어디 있냐고 도대체. 봐요. 목표 계류 요거 플러스긴 하네. 자, 플러스였겠죠. 왜? 발표 종일 종가가 이거고 이 퍼센트 차이였어요. 어. 자, 이거 아, 아닌가? 뭐 아무튼 얘는 그래도 좀 잘 운이, 운때가 잘 맞았나? 아무튼 이게 웃긴 거라고. 그냥 뭐 하는 짓이냐고. 이 새끼 봐요. 어, 아니구나. 잠깐만. 맞지? 아, 아닌가? 아, 몰라요. 아무튼 뭐 결론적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그냥 그 말씀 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었어요. 그냥 <clears throat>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잠깐 뉴스 한번 볼까? 뉴스 딱히 뭐 있냐? 솔직히 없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도 일단 악재죠. 엄연히. 트럼프도 해운주한테는 악재란 말이야. 그 관세 높이게 되면은 타격 받을 거니까 물동량 떨어지고 막 이런 거. 물론 지금은 무-, 밀어내기 물량이 있다 보니까 뭐 조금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안 좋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난 별로 기대 안 하고, 그러니까 없다고 뉴스도 그냥 <clears throat> 실적, 실적 빔인 것 같은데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어, 지금 거의 이제 영상을 종료하는 삼 년의 대장정을 함께 한 다음에 종료하는 입장에서 마지막에 저렇게 크게 틀려버리니까 좀 많이, 예, 솔직히 민망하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어쨌든 코스피 올랐고 코스닥 그러니까 장 진짜 안 좋은 것 같아. 왜 이렇게 안 좋을까? 진짜 안 좋아 그냥 장이. 근데 분명히 간다니까 갈 건데 그냥 좀 힘들다. 지금 미국 선물 같은 경우는 이건 뭐 모르죠. 사실 이렇게 됐다가도 어제 이거 됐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 어떻게 될지. 음. 고유예탁금은 또 많이 늘었네. 오십이 조로. 많이 떨어졌으니까 들어왔나? 신용잔고도 낮은 수준이고요. 십육 조까지 떨어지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힘드니까, 예, 조금은 더, 어, 장이 빨리 살아날 수 있도록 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HMM 떨어졌네요. 제이피는 사드렸고요. 제이피 혼자 사드렸습니다. 근데 연속성이라는 면에서 <coughs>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솔직히 크게 기대 안 해요. 음, 기대 안 합니다. 음, 보이죠? 음, 뭐, 아, 오늘자까지 가야 되는구나. <coughs> 의미 없어. 의미 없다고. 아무튼 좀 민망하긴 한데 그렇다. 스골 보게 되었을 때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갑자기 존나 들어오네. 왜 이러지? 왜 이러는 거지? 이해가 안 되네. 아니 <clears throat> 난 진짜로 이거는 좀 과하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음, 너무 많이 오르네. 지금 저 다 능가하신 거예요. 제가 마지막 수량은 만 칠천이백 얼마에서 털었기 때문에, 예, 지금까지 갖고 계신 분들은 돈 번 겁니다. 일단 다시 한번 그 점에 대해서는 축하를 드리겠고요. 거래대금도 얘 터지냐? 와, 씨부레 미쳤다. 백천억, 십억, 백억, 천억 가까이 터졌네. HMM 돌았네. 근데 이게 지금 많이 올랐으니까 그런 거긴 한데, 어우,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일까? 이게 잠깐 내가 한번 이렇게 자료를 보여줄게요. 무슨 자료를 보여줄 거냐면은 여러분들도 알아두면은 좋을 수가 있으니까, 어, 잠깐만 내가 이거 자료를 어디다 해놨지? 아, 솔직히 모르겠다. 어쨌든 그 에이치엠엠 자료 모아놓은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에이치엠엠이 그 안 좋은 이유, 아, 여기 있다. 그러니까 이거 <clears throat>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이제 이것까지 끝난 거란 말이야. 이제 내년 사월이네. 내년 사월에 이제 마지막으로 대용량 나오면 이제 십억 주 되면서 이제 끝나는 건데, 어, 요 기간이 육 개월이 있다 보니까 요 안에 뭘 하려나? 근데 뭘 하기가 어려운데. 일단은 뭐 그런, 그러니까 약간 그 생각도 했어요. 재료 소멸이란 느낌을 거꾸로 하는 거지. 맨날 재료 소멸 우리 얘기할 때 무슨 얘기해? 올라갈 때 재료 소멸해서 떡락한다 이거 얘기하는데, 떡락하다가 이거, 이, 이것도 재료 소멸로 받아들인 걸까 싶기도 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추정을 하는 겁니다. 지금 <clears throat> 에이치엠엠이 그 뭐야, 저게 이제 끝나서, 어, 이제 뭐 영구시, 영구시 전환 큰 게 끝나서 이렇게 됐다. 왜냐면은 사실 이것도 생각해보면은 요때 있잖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날, 그러니까 한번 이게 바뀌고 나서 튄 적이 있었거든. 그게 저 땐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시월 이십 며칠 날 한다고 그랬어. 이십사일 날이니까 그 한 십일월 언제쯤에 그거를 바꿨을 텐데. 아, 근데 아닌데. 이거는 다른 건데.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축하드리고요. 예. 주꾸미는 마지막까지 여러분들한테 멋있게 끝나고 싶었거든. 딱 떨어지면서 막 딱 이제, 어, 손 딱 치켜 올리면서 이제 나 가요. 고생했어. 이제 이 종목은 두 번 다시 보지 말게. 이럴라 했는데 지금 좀 민망해졌습니다. 공매도 추이도 뭐 없고요. <clears throat> 대차거래 쌓이지 않을까 이제. 대차거래는 쌓일만 한데. 대차거래는 또 쌓이지도 않네. 아니 뭐 근데 하루 가지고 뭐 그게 판단할 수 없지만. 자, 아무튼 여러분 에이치엠엠 참 재밌는 종목입니다. 재밌어요. 당황스럽고요. 어이가 없습니다. 이 저항을 그냥 뚫어버린 거고요. 여기가 지금 지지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여기요. 어. 그래서 이제 만 칠천팔백 원이 깨지냐 안 깨지, 아, 깨졌구나. 만 칠천팔백 원 아니야? 아, 만 칠천팔백 원 맞는데? 어, 그럼, 아, 아, 이거 종가 이거 떨어지면서 깨졌구나. 아, 이건 모르는 거고. 어쨌든 축하드리고요. 야, 이거 죽음, 죽음 하나 사도 되냐라고 한다면 제 말 알죠? 절대 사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